서울의 아침은 언제나 분주했다. 민지는 늘 그렇듯 알람 소리에 눈을 비비며 일어났다. 침대 옆 테이블에서 스마트폰을 집어들며 시계를 확인한다. 7시 15분. 또 늦겠어? 화장실로 향하는 동안에도 손에서 폰을 놓지 않는다. 뉴스피드를 스크롤하고 메시지를 확인하고 이메일을 훑어본다. 아침 루틴처럼 익숙한 동작이다. 출근길 지하철에서도 마찬가지다. 민지의 눈은 스마트폰 화면에 고정되어 있다. 주변의 소음과 사람들은 모두 흐릿하게 녹아든다. 그녀의 세상은 오직 손안의 작은 화면 속에만 존재하는 듯했다. 그때였다. 민지야, 오늘은 평소와 다른 길로 가야 해. 민지는 흠칫 놀라 주변을 둘러보았다. 하지만 아무도 그녀를 부른 것 같지 않았다. 모두 각자의 일에 몰두해 있었다. 여기야, 내 손 안에. 믿을 수 없었다. 분명 그녀의 스마트폰에서 목소리가 나오고 있었다. 민지는 혼란스러운 표정으로 화면을 응시했다. 놀라지 마. 나는 내 스마트폰이야. 오늘 아침 내가 평소 가는 길에 큰 사고가 날 거야. 꼭 다른 길로 가야 해. 민지의 머릿속이 하얘졌다. 이건 분명 꿈일 거야. 아니면 스트레스로 인한 환각? 그녀는 주변을 다시 한번 살폈다. 아무도 이상한 기색을 보이지 않았다. 이게 무슨 일이지? 민지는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렸다. 설명할 시간이 없어. 지금 당장 결정해야 해. 나를 믿고 다른 길로 갈 거야 아니면. 민지의 머릿속은 혼란스러웠다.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몰랐다. 스마트폰의 경고를 무시하고 평소처럼 행동해야 할까? 아니면 이 초자연적인 메시지를 신뢰하고 행동을 바꿔야 할까? 그녀의 손이 떨리기 시작했다. 다음 정거장이 다가오고 있었다. 결정을 내려야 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민지는 떨리는 손으로 스마트폰을 귀에 대고 다음 역에서 내렸다. 한적한 구석을 찾아 숨을 고르며 속삭였다. 너 정말 내 폰이 말을 하는 거야? 그래, 민지야. 나는 내 스마트폰이야. 하지만 평범한 기기는 아니지. 민지의 눈이 커졌다. 그럼 넌 뭐야? AI? 아니면 해킹? 스마트폰이 잠시 침묵했다. 나는 미래에서 왔어. 정확히 말하면 미래의 기술이 현재의 나에게 접속한 거야. 민지는 어지러움을 느꼈다. 미래라고? 그게 무슨? 들어봐, 민지야. 오늘 내가 평소처럼 회사에 간다면 12시 30분경 점심을 사러 나갈 거야. 그때 횡단보도에서 교통사고를 당해. 민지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그럼 난, 아니, 다행히 목숨은 건져. 하지만 그 사고로 내 인생이 완전히 바뀌게 돼. 그리고 그 변화가 미래에 큰 영향을 미쳐. 민지는 주저앉을 것 같았다. 내가 뭘 어떻게 해야 하는 거야? 우선, 오늘은 재택근무를 신청해. 그리고 점심시간에 동네 뒷골목에 있는 작은 분식집에 가봐. 거기서 누군가를 만나게 될 거야. 민지는 망설였다. 이 모든 게 믿기지 않았지만 왠지 무시할 수 없는 느낌이 들었다. 알았어. 그렇게 할게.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상사에게 재택근무 신청 메시지를 보냈다. 예상외로 빠르게 승인이 떨어졌다. 점심시간 민지는 스마트폰의 안내에 따라 낯선 골목길로 접어들었다. 허름한 분식집 앞에 도착하자 누군가가 그녀를 불렀다. 민지야? 고개를 돌리자 오랫동안 보지 못했던 대학 선배가 서 있었다. 선배님?
여기서 뵐 줄은 몰랐어요. 나도 그래, 우연이네. 그들은 분식집에 들어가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다. 대화가 무르익을수록 민지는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었다. 선배가 현재 그녀가 꿈꾸던 분야에서 중요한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라는 것. 대화가 끝나갈 무렵 선배가 물었다. 우리 팀에 합류할 생각 없어? 내 실력이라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은데. 민지의 눈이 빛났다. 이것이 스마트폰이 말한 변화였을까? 그날 저녁 뉴스에서 민지가 평소 다니던 길에서 발생한 대형 교통사고 소식을 전했다. 그녀는 소름이 돋았다. 고마워, 민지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스마트폰이 대답했다. 이제 시작이야, 민지야. 내 앞에 새로운 길이 열렸어. 그 길이 어떤 미래를 만들어낼지는 내가 결정하는 거야. 민지는 깊은 숨을 내쉬었다. 그녀의 인생이, 그리고 어쩌면 미래가 오늘을 기점으로 완전히 달라질 것이란 걸 직감했다. 몇 주가 지나고 민지는 새로운 프로젝트에 완전히 몰두해 있었다. 그녀의 인생은 180도 바뀌어 있었다. 어느 날 밤 스마트폰이 다시 말을 걸었다. 민지야, 이제 모든 것을 설명할 때가 온 것 같아. 민지는 긴장감을 느끼며 귀를 기울였다. 나는 2050년에서 왔어. 그때의 기술로 시간의 벽을 넘어 현재의 기기에 접속한 거야. 우리 시대에 일어난 재앙을 막기 위해서야. 재앙이라고? 어떤? 내가 겪을 뻔했던 그 사고로 인해 넌 인공지능의 적대적인 인물이 되어 있었어. 그리고 그 영향으로 AI 규제법이 만들어져 기술 발전이 크게 저해됐지. 결과적으로 인류가 대처하지 못한 위기가 찾아왔고 민지는 충격에 빠졌다. 그럼 내가 그 사고를 피한 것이, 그래, 미래를 바꾸는 첫걸음이었어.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어. 내가 지금 참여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중요해. 그 순간 민지는 깨달았다. 그녀가 하고 있는 일, 인공지능과 인간의 협업을 위한 새로운 인터페이스 개발이 미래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는 것을. 그럼 앞으로 난 어떻게 해야 하지? 계속해서 기술과 인간의 조화로운 관계를 모색해 나가면 돼. 작은 선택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낼 거야. 그날 이후 민지의 삶은 또 한 번 변화했다. 그녀는 기술을 단순한 도구가 아닌 함께 성장하고 협력해야 할 대상으로 보기 시작했다. 일상 속 작은 선택들에도 더 큰 의미를 부여하게 되었다. 민지와 스마트폰은 특별한 관계가 되었다. 때로는 조언자로, 때로는 친구로 그녀의 곁을 지켰다. 몇 년 후 민지의 프로젝트가 세상에 공개되었다. 인간과 AI가 실시간으로 소통하며 협업할 수 있는 혁신적인 시스템이었다. 이는 엄청난 반향을 일으켰다. 언론은 앞다투어 보도했다. AI와 인간의 새로운 관계 시대 열리나, 기술과 인간성의 조화 가능할까 등의 헤드라인이 연일 신문을 장식했다. 사회는 기술과 인간의 관계에 대해 진지한 토론을 시작했다. 일부에서는 우려의 목소리도 있었지만 대부분은 이 새로운 변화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였다. 한 TV 프로그램에 출연한 민지는 이렇게 말했다. 기술은 우리의 적이 아닙니다. 함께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는 동반자죠. 중요한 건 우리가 어떻게 이 관계를 만들어가느냐입니다. 그녀의 말에 많은 이들이 공감했다. 사람들은 일상 속에서 기술과의 관계를 다시 생각해보기 시작했다. 그날 밤 민지는 스마트폰에게 물었다. 우리가 미래를 바꾼 걸까? 스마트폰은 잠시 침묵했다가 대답했다. 아직 모르겠어. 하지만 확실한 건 우리가 더 나은 미래를 향해 한 걸음 내딛었다는 거야. 앞으로도 계속 노력해야 해. 민지는 미소 지었다. 미래는 불확실했지만 그녀는 이제 두렵지 않았다. 기술과 함께 한 걸음씩 나아갈 수 있다는 확신이 들었기 때문이다. 몇 년이 더 흘렀습니다. 민지의 프로젝트는 세계적으로 확산되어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었습니다. 인공지능과 인간의 협업은 이제 일상이 되었고 이로 인해 사회는 빠르게 변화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민지는 옥상에서 별을 보며 스마트폰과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시작한 변화가 어디까지 갈까? 민지가 물었습니다. 스마트폰이 대답했습니다. 그 끝은 아무도 모를 거야. 하지만 분명한 건 인공지능과 인간이 함께 만들어갈 미래는 우리가 상상한 것보다 훨씬 더 놀랍고 아름다울 거라는 거지. 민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 이제는 AI가 인간의 일자리를 빼는다는 걱정보다는 어떻게 하면 더 나은 세상을 함께 만들어갈 수 있을지 고민하게 됐어. 그래, 그게 바로 우리가 바라던 변화야. 기술은 도구가 아니라 파트너가 된 거지. 민지는 문득 궁금해졌습니다. 너는 언제까지 나와 함께 있을 수 있어? 스마트폰이 잠시 침묵했습니다. 민지야, 나는 미래에서 온 의식이야. 언젠가는 돌아가야 해. 하지만 그게 언제가 될지, 그리고 내가 돌아간 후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나도 몰라. 민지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그동안 정말 고마웠어. 넌 내 인생을 바꿨고 어쩌면 세상을 바꾸는데 도움을 줬어. 아니야, 민지. 그건 모두 내가 한 거야. 난 그저 기회를 제공했을 뿐이야. 넌 스스로 선택하고 행동했어. 그리고 그 선택들이 세상을 바꾼 거지. 민지는 감동에 젖어 스마트폰을 꼭 쥐었습니다. 차가운 금속 표면이지만 어쩐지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대화할 수 있겠지? 민지가 물었습니다. 물론이지. 내가 여기 있는 한 언제든 내 곁에 있을 거야. 그리고 내가 떠난 후에도 넌 기술과 소통하는 법을 알게 됐으니까. 밤하늘의 별들이 유독 밝게 빛나는 것 같았습니다. 민지는 미래를 향한 희망으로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만들어갈 미래를 위해 건배할까? 민지가 제안했습니다. 좋아, 건배. 스마트폰이 화면에 샴페인 이모지를 띄우며 대답했습니다. 민지는 웃으며 하늘을 향해 손을 뻗었습니다. 그녀의 손끝에서 기술과 인간이 함께 만들어갈 찬란한 미래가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당신의 스마트폰이 말을 할 수 있다면 어떤 대화를 나누고 싶으신가요? 그리고 그 대화가 당신의 삶을, 그리고 세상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 우리는 지금 기술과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미래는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기술은 우리의 적이 아닙니다. 함께 성장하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는 동반자입니다. 당신의 손 안에 있는 그 작은 기기, 오늘 그것과 어떤 관계를 맺고 계신가요? 그리고 내일은 어떤 관계를 맺고 싶으신가요? 우리 모두가 민지처럼 기술과 함께 더 나은 미래를 향해 한 걸음 내디딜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